O, 틀리면 X. 고양이는 단맛을 느낀다. 맞으면 O, 틀리면 X. 단맛입니다. 단맛, 달달한 맛. 단맛을 느낀다. 맞으면 O, 틀리면 X. 단맛을 느낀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고양이는 단맛을 느낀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네, 5, 4. 우리 스태프들 다 저기가 있으면 어떡해. 여기 사람이 많은데. 이쪽으로 좀 오세요. 자, 5, 4, 3, 2, 1. 잠깐만요. 우리 애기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네, 정답은 여기 선물 나눠주세요. X입니다. 네, 선물 빨리 나눠주세요. 자, 요번에는 두 개씩, 두 개씩 나눠주세요. 빨리 선물 나눠주세요.